어? 여기 출차주의 등이 특이하네요. 경광등은 경찰차 사이렌을 달아놨습니다. 본체는 평범했는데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는 본체에 아크릴도 적색무에 하얀 바탕으로 특이했습니다만 이천십육 년까지도 잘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에는 아쉽게도 아크릴이 평범한 걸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이거 경광등이 김천정밀도 아니고 제일전장도 아닐 것 같고 어느 회사인지 납득이 안, 안 갈 만큼 어, 특이하게 생겼네요. 여기 제이 주차장인데요. 여기 장내경보등도 엄청 특이할 것 같습니다. 곧 출사 예정입니다. 다음 주에 출사 예정입니다. 이상 경광등을 좋아하는 이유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출차주의 등이 맞나요? 이쪽으로는 이천십칠 년 버전인데요. 아, 여기 최근에는 페인트를 칠했네. 음. 아, 이천십칠 년 기준이구나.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과거에는 이천십육 년에는, 아니, 이천십이 년에는 본체가 이렇게 특이했는데, 이천십육 년에 이쪽은 경광등이 한번 교체됐네. 여긴 또 문구도 한번 경광등이 이천십육 년에 교체됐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아크릴이 현재도 평범해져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상 경광등을 좋아하는 이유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엥? 이게 무슨 출차주의 등이죠? 경광등 이상한 사이렌에다가 본체는 김천 쪽이면 거기다가 아크릴만 출차주의 아래에 절, 절대감속에다가 아래 폴대까지 적색입니다. 완전 레전드 출차주의 등 아닌가요, 이거? 전국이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특유의 출차주의 등이고 다음 주 탑사하려고 했는데 주차장이 너무 깜깜해서 어, 별로 출차주의만 촬영하겠습니다. 자, 과거와 현재를 보려면 일단 이쪽에 있어야 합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는 이천십이 년 기준, 이천십 년 기준으로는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기준으로는 밖으로 나가지겠죠? 어쨌든 지금 출차주의 등이 너무 특이합니다. 다음 주 답사 예정입니다. 이상 경광등을 좋아하는 이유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